네, 안녕하세요. 우물정 진주바위솔입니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난 방송에 제가 이렇게 호박 화분이랑 또 입고된 아이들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전국 노지월동 바위솔입니다. 국민 바위솔부터 명품 바위솔, 희귀 바위솔까지 지난 영상 보시면 계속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또 새로운 신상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요 아이 데빌스 터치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 저희가 처음 들어온 또 기념으로 가을 시즌 행사 시작할 건데요. 2+1으로 또 한번 행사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가을 시즌 행사죠. 행사 지금 진행할 건데요. 2+1 이렇게 진행하면서 제가 처음 먼저 선 보여드릴 아이가요, 요렇게 데빌스 터치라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얼큰이로 된 아이들도 있고 자구가 이렇게 바글바글하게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요 아이가 10,000원짜리 상품인데요. 요걸 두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를 더 서비스로 해서 2+1 편의점 행사죠. 요렇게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한번 해드렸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을 시즌 다시 한번 해달라는 방송에 요청에 다시 한번 진행하는데, 데빌스 터치, 한 개 가격은 10,000원인데요. 2+1입니다. 그러니까 3개에 20,000원이 되는데요. 요 아이에 한해서만 여럿이서 모아서 또 심을 수도 있고, 또 한 판을 또 크게 이렇게 큰 화분에 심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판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한 판을 더 서비스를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조금 익숙한 아이인데요. 색슨금이라는 아이죠. 요 아이 롱 풀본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색감이 이렇게 물들어서 나오고 있는데요. 요 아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고 금액도 또 상당했었는데 몸값이 확 내렸잖아요. 8,000원씩 금액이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는데 요 아이는 사이즈가 이렇다는 거 잘 보셔야 되고요. 색슨금 8,000원이니까 2+1 해서 16,000원이 되죠. 요럴 때 구매하시면 이쁜 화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품은 팔리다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롱 풀본에 이렇게 있는데요. 팔리다라는 아이, 이 아이도 색감이 굉장히 오묘하면서 멋지게 그렇게 크는 아이인데 지금 속에서부터 색감이 이렇게 물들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겨울을 나고 나면 봄에 또 멋지게 환상적인 색깔을 나타내는 그런 아이잖아요. 팔리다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2+1 해서 10,000원짜리 상품이니까 3개에 20,000원이 되겠네요. 아이핀 바위솔인데요. 이 아이 굉장히 제가 따뜻한 느낌이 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던 아이인데 따뜻한 융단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솜털이 보송보송하면서 따뜻한 느낌 그렇게 나는 아이인데, 색깔도 보라색 색깔로 진하게 물들면서 또 잘 크는 그런 아이인데, 요 아이는 묵은주예요. 묵은주고 롱 풀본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구도 많고 이쁘게 잘 크는 그런 아이인데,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2 플러스 1 이렇게 나갈 건데요. 5,000원짜리 상품이니까 2 플러스 1 3개 하면 10,000원이 되겠네요. 요 아이는 익숙하시죠? 바리에가타 금입니다. 바리에가타 금, 네가에가타 그렇게 말씀드렸던 아이인데, 이 아이가 또 금 색깔을 띠잖아요. 봄 되면 지금 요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겨울 나고 나면 또 봄에 또 멋지죠. 그런 아이인데 바리에가타 금이라는 아이고요. 개당 가격 10,000원씩 나가는 아이인데 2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3개에 20,000원이 되겠네요. 아멜롱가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도 이번에 저희가 처음 선보여 드렸잖아요. 아멜롱가 요 아이 또 색감이 멋지게 나옵니다. 4,000원짜리 상품의 아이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색감 물들면 또 멋진 그런 아이인데 아멜롱가라는 아이고 2 플러스 1 해서 3개에 8,000원 되겠네요. 오늘은 요렇게 국민이가 아닌 이 명품 바위솔이죠. 명품 바위솔이고 신상 바위솔, 희귀바위솔 요런 식으로 해서 제가 묶어봐 드렸는데요. 요 7가지 상품 참 괜찮은 그런 아이들인 것 같고요. 저는 국민이보다 조금 퀄리티가 있는 아이를 키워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요런 아이들 괜찮잖아요. 퀄리티 굉장히 높은 그런 아이들로만 구성했고요. 요렇게 데빌스 터치 같은 아이는 저희가 선 보여드리는 만큼 2 플러스 1 해서 3개에 2만원도 나가지만 한 판, 요 아이에 한해서는 한 판을 구매 20개죠. 그러니까 한 트레이 20개인데 한 판을 더 서비스로 드리는 그런 아이 굉장히 획기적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좀바위솔들이나 요렇게 세덤 종류들 같은 경우는 따로 전화로 구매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마당에 장식할 수 있는 소품들이나 요런 이 아기자기한 인형들, 요런 아이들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제가 지난 영상에 장식 소품에서 올려놓은 영상들도 있고요. 아니면 전화로 또 요것도 마찬가지로 문의 주셔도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바위솔 부자재나 물약, 다이충, 균제, 충제, 요렇게 영양제 요렇게 필요한 부분들은 제가 항상 영상 뒤에다가 연결해 놓을 거니까 마지막까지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을 시즌 이렇게 제가 7가지 선정해서 이렇게 퀄리티 높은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행사하실 때 구매하시면 많은 득템이 되죠. 이렇게 행사 시즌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이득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또 이쁘게 심으시라고 준비했으니까 요런 시즌 행사 때 구매하시면 많은 득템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오늘은 영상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요 퀄리티 높은 아이들 구경 많이 하시고요. 힐링 되시길 바랄게요. 또 날씨가 또 굉장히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잖아요. 건강 항상 유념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 Don't try to save me. I feel alive. My world is faster and faster. The tears and the laughter. I'm here for the ride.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